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심야 아이돌의 본섹스 IM입니다. 오늘은 이 인형 햄스터 기현형과 함께할 건데요. 기현형은 현재 스케줄 중인 관계로 친구가 대역을 하겠습니다. 꽉꽉. 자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저 혼자 왔고요. 말 따라한다고. 오. 나는 기현이야 나는 기현이야 자 왔죠? 숨고 싶어, 나도 나를 몰라. 새벽에 오면 어김없이. 아 쓰러지는 내 자신. Baby, I'm just moving. Forward. What should I really do? 이제 습관이 되어버린 한숨. 수정지나듯. you <music>